둘 다 맞고 둘 다 틀려. 이게 비슷비슷해 보이지만 완전히 다른 거거든. 그러니까 브레인 해킹이라고 엄청나게 진보된 신문 기술이거든. 그러니까 상대방의 뇌, 정신, 마음을 완벽하게 장악한 다음에 요 뇌까지 지배하는 거거든. 이거 빡세다. 그거야. 엄마 마음이겠지. 창조, 왜곡, 삭제까지 모든 게 가능해. 그러니까 기억을 완전히 지울 수도 있고 영원히 남기게 할 수도 있다. 이것이. 야, 너네도 어제 있었던 일 그대로 기억하고 있잖아. 이거 안 봤으면 그 기억 평생 갔을걸. 다행이지?